저는 일요일이지만 지금 출근하고 있습니다. 동부간선도로를 지금 달리고 있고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오늘 한 주 시작을 보통 월요일날 하지만 저는 오늘 일요일날 시작하고 있습니다. 병원에, 아니, 공사 감독으로 출근하는 거고, 공사 감독도 하고, 다른 행정 업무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.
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봄 가을에는 운동하기 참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에 장미꽃도 펴 있고 운동하기에 참 좋습니다. 지금 저는 매주 화요일날 개인적인 건달이란 동아리에서 달리기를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재미도 있고 활력소를 얻고 있습니다. 무언가 직장 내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신만의 어떤 그런 취미생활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게 영화든 영화 보기든 아니면은 수다든 아니면 여행이든 아니면 책을 읽든 기타 등등 다양한 자기하고 맞는 그 어떤 스트레스 해소할 만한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는 주말에 이렇게 출근을 하지만 컨디션은 괜찮습니다. 컨디션 괜찮고 요즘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기도 하고 병원 직장 내에서도 나름대로 컨디션 조절이 잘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. 지금 저는 동부간선도로 성수대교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 막힘없이 서울 동부간선도로가 항상 출퇴근 시간에 많이 막히는 그런 간선도로인데 지금 막힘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이런 동부간선도로에 뻥뻥 뚫리는 길처럼 편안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봅니다.
저는 이제 올림픽 대교를 달리고 있습니다. 이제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제 유튜버 이름 날건달 뚜벅이. 날건달 뚜벅이가 무슨 뜻이냐? 저는 어렸을 때부터 달리기를 좋아했습니다. 좋아했고 또 나름대로 좀 잘했고, 그래서 날쌘돌이, 건강 달리기에서 날건달, 그 다음에 뚜벅이. 뚜벅이는 뭐냐? 요즘에 현대사회는 너무나 빨리빨리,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또 급하고 어쨌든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는 현대사회에서 좀 천천히, 뭔가 좀 천천히 해보자, 그런 의미에서 뚜벅이입니다. 저번에 제주도 여행을 사랑하는 와이프와 그냥 비행기 티켓만 끊고 뚜벅이 여행을 2박 3일 뚜벅이 여행을 다녀왔는데, 실제 차 렌트를 하고 이렇게 좀 인지도가 있는 그런 장소를 다닐 때와의 재미와 그냥 버스 타고 찜질방에서 자고 이렇게 그냥 좀 걷고 이렇게 갔다 왔는데, 그 나름대로 또 재미가 신선하고 재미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나 빨리빨리 하는 것보다는 이제 좀 천천히, 뭔가를 천천히 하면서 주변도 좀 보고, 하늘도 좀 보고 뒤도 돌아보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뚜벅이라고 지었습니다. 그래서 날건달 뚜벅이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